자, 이건 뭐죠? 여러분들이 오늘 쓴 건가?
네.
아하. 이거를 한번 내가 쭉 한번 봐볼게요. 어떤 거에 대해서 질문해서 쓴 걸까요? 호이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영화. 그래서 강아지 종류가 많구나. <laughs> 마이펫 뭐 이런 게 있어. <laughs> 자, 오! 진짜로? 진짜로? 신기하네. 나 근데 약간 웃으면서 그런 어떤 무서운 사람 있지. 잘할 것 같지 않아요? 연기를 하는 겁니다. 연기를 얘기하는 거예요. 이봐, 이 멍뭉이 이런 영화가 있어요?
네.
아, 있어요, 멍뭉이가? 못 봤어. 그리고 멍뭉이라는 영화가 있어. 어? 하츄핑? 사랑해 하츄핑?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. 우리의 하츄핑, 호이핑 사랑해. <laughs> 그래, 나는 이런 이미지인 거잖아요. <laughs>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것도 너무 많고 이게 생각이 안 나면 자기가 좋아하는 영화 쓰는 것 같기도 해요. About Time. 호영 오빠가 우리 팬지오디를 대하는 방식이 따뜻하고 너무 다정해서 그 마음이 너무 순수하고 진심인 게 느껴져서 About Time이라고. 뭐 인생 영화 베스트에 들어가는 영화죠. About Time. 중경삼림이 있어. 중경삼림. 이거는 당신이 내 금성무이고 양조위입니다. 어렸을 때 금성무 얘기도 진짜 많이 들었는데 다 공통점이 코야, 그냥 코. 세얼간이. 이거 저 인도 영화죠. 저 이거 재밌게 봤어요. 천재들이지만 5명이 모이면 얼간이들이 되는 다섯 똥깡스들. 정확하게 보셨어요. 자, 그리고 이 옆에 잘 안 보이겠지만 마이펫의 이중생활이 있고요. 아주 뜬금없는 작은 가방 불러줘요.
불렀네. 와, 소름. 요 뒤에 나올 게 나오네. 또 벼랑 위에 포뇨. 오빠 닮았어요. 생일 축하해요. 포뇨. 포뇨 닮았다는 얘기 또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네. 자, 그리고 뭐 선재와 구티요. 이 드라마 아닌가요? 아, 이분들 진짜 너무 잘생겼어. Once Falling Slowly 들을 때 그래. 근데 그쵸? 너무 좋고 인사이드 아웃. 내가 너무 좋아하는 얘기인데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 내가? 기쁨이요? 애니메이션인데? 저는 기쁨이 아니에요. 누구누구 있었지? 기쁨이, 슬픔이. 넘어가겠습니다. 나한테 기쁨이는 아닌 것 같아. 슬픔이도 아니고 애매함이. 네. 말패색 이중생활이 또 있어. 자, 벤자민 버튼. 시간은 거꾸로 간다. 손호영의 비주얼을 시간을 거스르고 있으니까. 아우, 좋네. 마이패스 이중생활이 또 있어. <laughs> 어떤 이미지인 거야, 이거 다? 강아지, 강아지. 여기 멍뭉이 또 있네. 아, 이게 겹치는구나. 김씨 표류기는 왜요? 고퀄의 힐링 영화 마인드 리프레시. 아, 그랬나봐요. 그럼 손씨 표류기가 되는 거예요? 옆에 괴물이 있습니다. 응? 남자 주인공이 두 명 나오는데 보면서 호이가 떠올랐어요. 아, 나 기억이 안 나, 괴물이. 아, 일본 영화 괴물이 있어. 아, そうですか. 일본 영화 제목이면 몬스터, 가이부츠 이런 건가? 자, 저 오늘 생일이에요. 우리 운명인 것 같아요. 생일 축하해, 연지야. 같은 날 생일인 것도 인연인데 여기까지 와다니. 어?
29일이 생일이구나. 생각이 없어요. 아유, 생일 축하해. 어쨌든 연지야. 타이타닉 주인공이 그냥 멋있잖아요. 이것도 제 베스트 3에 들어갑니다. 제가 좋아하는 영화. 도그데이즈. 마음이 정말 강아지 관련된 게 진짜 많구나. 마스터피스 더 무비. 이건 벌써 제가 출연을 했기 때문에. 백설공주, 인어공주. <laughs> 여기에서 왕자 역할을. 네. 제가 어렸을 때 미녀와 야수의 왕자 역할을 했던 걸 아시죠? 학교 연극에서. 예, 연극 그렇다고요. 미녀와 야수 연극에서 왕자 역할이 얼마나 꿀이냐면 제일 처음에 나오고 제일 끝에 나와요. 그냥 뭐 마음을 적어주신 거. 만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게 있어. 아, 이런 영화가 있나? 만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게 있어? 없으면 할 수 없고요. 내가 생각할 때 저는 이 중에서는 만약에 나라면 마이펫의 이중생활을 찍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열심히 한번 애니메이션 역할을 해볼게요. 아무튼 고맙습니다. 지오디 마스터피스가 진짜 많구나. 김씨 패러디가 제일 의외였고 보이는 또 다른 게 왜 다 강아지만 보여 나는 지금 계속. 백설공주가 또 있어. 어바웃 타임이 또 있고. 그래. 아, 우리가 라라랜드가 있어. 라라랜드. 아, 너무 좋다. 그렇대요. 감사합니다. 해리포터가 적혀 있는데 제가 얘기를 못하는 게 진짜 못 봤어요. 여러분들이 잘못 아실 수 있는 취향을 말씀드릴게요. 반지의 제왕이 있고 해리포터가 있으면 전 반지의 제왕 팝니다. 이게 슬퍼할 일인가? 저는 해리포터란 내용은 되게 좋아하는데 뭐라 그러지, 영화로 볼 때 저는 어른들이 나오는 걸 좋아해요. 그렇습니다. 그냥 그렇다고요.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. 차라리 소설로 듣고 싶은, 아니면 스토리로 듣고 싶은 게 해리포터인 것 같아요. 해리포터의 팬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하지만 TMI지만 저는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. 닌텐도 스위치에 있어요. 하늘을 막 빗자루 타고 날아다녀요. 재밌어.
주문도 해요. 네. 예. 찰리와 초콜릿 공장도 있고, 아, 초콜릿 너무 맛있겠다. 이거 하나 소개하고 가야겠네. 결혼하지 마! 결혼은 미친 짓이다. 그랬어요. <laughs> 아, 코코도 옆에 있었어. 결혼은 미친 짓이다. 옆에 코코가 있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요번에 계절과 영화를 이렇게 계절 얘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영화가 나오고 또 노래 얘기도 나오고 그랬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인생 1번을 꼽으라 그러면 항상 사운드 오브 뮤직이에요. 사운드 오브 뮤직 영화를 어렸을 때 너무 많이 봐가지고 내가 약간 그렇게 약간 좀 동화화 된 것 같아요. 약간 막 노래와 노래를 꼭 부르게 됐고 그런 쪽으로 가게 된 어떤 계기가 있지 않나 싶을 정도로 사운드 오브 뮤직을 많이 봤어요. 그때 막 제대로 다 알아듣지도 못하고 그 당시 배경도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는데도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 예전부터 한번 어렸을 때부터 불러보고 싶다 생각만 하고 안 불러봤던 노래가 있는데, 그 사운드 오브 뮤직에 보면은 거기 그 일곱 아이들의 아버지 분이 부르셨던 edelweiss라는 노래가 있어요. 그 edelweiss를 한 그냥 살짝 맞춰봤어요. 네, 한번 불러볼게요. 갑자기지만 edelweiss를 호영이 버전 좀 들어주세요. 가볼까요? Edelweiss, Edelweiss, every morning you greet me, small and white, clean and bright. You look happy to meet me. Blossom of snow, may you bloom and grow, bloom and grow forever. Edelwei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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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ess my homeland forever. 아, 원래 로망이 내가 기타를 치는 거였는데 그 로망을 이루질 못하네. 네, 아무튼 고마워. 다음에 꼭 한번. 이거 많이 어려워? 조금 어려워? 이래서 내가 포기했네. 네, 조금 어려워도 한번. 깜짝아. 노래를 부르고 왔더니 차박이 있어. 아까부터 붙어 있었어요? 오. 손호영이 싫어하는 캠핑 차박 스릴러 공포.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어. 제가 이걸 <laughs> 나가지 마 이런 거. <laughs> 하여튼 뭐 장르가 그러네. 네, 아무튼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. 나 너무 이거 떨어져 있어. 네. 이게 여기서 떨어진 거 아니었어? 떨어진 거 나의 소녀시대 중국 영화입니다. 그 여의 주인공은 유덕화의 오랜 팬인데 시간이 지나 성인이 되어도 여전한 인기 덕분에 티켓을 구하기 힘든 모습이 나와요. 지오디의 인기는 여전하다. 와, 이거 안 읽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. 우연히 떨어져 있었는데. 그렇죠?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 한 곡이 남아있는데 이제 그래, 안녕. 하하하. 이 노래.